긁는 게 아니고. 그래서 어때? 지저분하지 않다는 거예요. 근데 막 이렇게 긁어버리면 어때요? 굉장히 질감이 지저분해지는 거예요.
손 하나.
나갈 때 이게 커팅을 하는 거예요? 아니면 나갈 때
나갈 때. 예.
밀,
밀면서.
지금 요, 요 부분이죠. 나갈 때. 자, 그래서 이제 균일하게 하는 것이 이제 이 번이고, uneven은 불규칙하게.
리듬도 살짝
이제 이걸 어때요? 불규칙하게.
음,
이렇게 하는 게 이제 uneven 질감 표현 기법이에요. 음.
일좀 다 까먹었던데.
자, 요거는 이제 안 하셔도 돼요, 선생님들은. 예, 요거는 바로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자, 여기까지가 이제 질감 표현 기법이고. 자, 율동감. 오늘 다 할 수 있겠어요?
음.
잘 못하겠죠? 예. 하는가 해봅시다. 음.
어, 한, 시- 한 시간 더 늘리면 되죠.
안 돼요. <laughs> 자, 이제 움직임을 주는 것은 방향성이라 그러죠. 자, 아까 이야기했듯이 사이드의 면을 자른다는 거죠. 자, 움직임이 발생하는 원리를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원리를. 자, 우리 선생님 모발을 이렇게 봅시다. 이게 짧죠, 그죠? 얘 길죠? 얘가 어디로 움직이냐? 이렇게 움직이죠. 맞죠? 그 원리예요. 똑같은 거예요. 자, 우리가 A라인 부분을 어때? 길게 앞쪽으로 빼면 어때? 나중에 이렇게 휘어지죠.
음.
뒤로 휘어지죠. 그게 이제 방향성의 원리예요. 즉, 다시 말해서, 자, 하나의 모석을 네모나게 이렇게 잡아서, 잡아서 위아래로 잡은 다음에, 자, 얘를 앞쪽으로 보내고 싶었어요. 자, 보내고 싶은 쪽을 깊이를 조절해서 커브 가위로, 자, 이렇게 도려냈어요. 딱 잘랐죠. 그리고 반대쪽을, 끝쪽을 살짝 육분의 일 지역을 딱 잘랐어요. 자, 그래야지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여기서 커브가 생겨야지만 이렇게 가는 거예요. 앞쪽으로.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음, 그럼 nape 부분부터, 그러니까 이 요 질감을 넣는 부분이 어느 위치에서 들어가야 돼요?
네. 자, 그건 효과에 따라서인데, nape에서 우리가 그 짧은 머리에는 움직임이 발생 안 돼요.
음, 그러니까
팔 점 오 센티미터 이상이 돼야 돼요. 짧은 머리에서는 안 된다는 거죠. 음. 팔 점 오 센티미터라는 길이가 어떤 길이냐면 중력의 영향을 받기 시작하는 길이에요. 음. 자, 중력의 영향을 받아야지만, 떨어지려고 하는 힘이 있어야지만이 움직임이 발생하는 거예요. 그죠? 그냥 모근의 힘이 있으면 어때요? 얘는 모근 힘대로 가는 거예요. 음. 그래서 어설프게 들어가면 오히려 불안정해진다는 거죠. 음.
다시 한번 보여주면 사이드를 정확하게 잘라야 돼. 중요한 것은. 자, 지금 어때요? 가위가 커브가 그러면 밀리죠, 그죠? 자, 밀리면서 잘려 올라오죠, 이렇게. 이렇게 커브가 생겨야 돼, 이렇게.
음,
커브가 안 생기면 움직임이 발생 안 해요. 자, 반대쪽. 반대쪽 이렇게 해서 어때요? 더 밀어주죠, 이렇게. 자, 그래야지 확실하게 얘가 움직임이 딱 발생하는 거예요.
음,
음. 자, 커브가 안 생기면은 어떤 현상이 일어나면 보세요. 자, 움직임이 발생하는 것은 어느 한쪽의 힘이 강해야 돼요. 그죠? 자, 그런데 예를 들어서 여기 직선적으로 이렇게 탁 잘라버리잖아. 그죠? 그럼 이 힘하고 이 힘하고 그냥 만나요. 끝에서. 툭 끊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움직임이 발생 안 한다는 거예요. 자, 커브를 주는 이유가 뭐냐면, 자, 여기서 커브를 이렇게 줬잖아. 그죠? 여기서 얘네들은 벌써 만났어, 힘이. 여기서. 여기서 만나고 얘를 지나면서는 어디에 힘이 강해져요? 이쪽 힘이 강해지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쪽으로 밀어주는 거예요.
음,
이해되시죠? 음. 자, 그래서 이제 앞쪽으로 보내면 포워드, 뒤쪽으로 보내면 reverse direction이라고 표현을 씁니다. 뒤쪽은 자, 이렇게. 똑같죠, 그죠? 이렇게, 이렇게.
음,
음. 자, 그러면 살롱에서 있잖아요. 근데 우리가 이게 트레이닝이 안 되면 어떻게 했어요? 못 써먹는 거예요.
음.
짚어 먹겠는데?
그러니까 써먹으려면 어때요?
아, 트레이닝 안 된 사람은
빠르고 정확하게 해야 돼요. 그게 트레이닝이죠. 안 그래요? 살롱에서 하는데 한 개씩 이렇게 하고 있으면 안 되잖아요. 그죠? 뭐 한두 시간씩 커트하면 몰라도 빠르게 작업이 들어가야 돼요. 이런 식으로. 자, 빠르게 작업이 들어가줘야지 고객들이 어때요?
좀 하네.
그렇죠. 자, 그리고 이렇게 좀 자기가 굉장히 어떤 느낌을 받냐면, 어, 고급스러운 커트를 하고 있다고 느껴요. 고객들이. 한 홀을 잡아서 쫙 해주기 때문에. 음. 자, 여기 이제 side thinning. 자, side thinning 어떻다? 포워드, 리버스 방향성을 준다. 자, 그런데 자, 똑같이 잘랐어요. Side thinning 이 번이죠. 이렇게. 그럼 움직임 발생 안 해요. 공간만 주는 거예요. <laughs>
내일부터 여러 집 먹겠네.
자, under thinning. 자, under thinning을 하는 어, 이유는 불협감을 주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불협감. 자, 그리고 어때요? 질감은 깔끔해야 돼요.
어떻게 빵 터져.
자, 보세요. 사이드를 잡아서 아래쪽으로 정확하게 들어가줘야 돼요. 아래쪽에서. 깊이는 상관없어요. 나중에 원하는 효과를 주면 돼요. 보세요. 자, 가위가 닫히죠? 자, 힘을 주면서 서서히 닫아야 돼요. 그래야 밀려요.
들어갔죠? 다시 빠져나왔죠? 이분의 일로 백, 이분의 일 나오죠? 이분의 일 백, 이분의 일 나오죠? 이분의 일 백, 이분의 일 나오죠? 백, 전진, 백, 전진 해야지 커브가 이쁘게 나오는 거예요.
음.
그냥 쭉쭉쭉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볼륨도 좀 많이 살게.
그렇죠. 자, 그래서 우리 선생님들이 underthinning 하라고 하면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긁어버려요.
음.
자, 커브가 그려져야 된다 그랬죠. 그래야지 어때요? 부력감이 더 강하게 사는 거예요. 자, 그러게 하기 위해서는 어때요? 백 전진을 해야죠. 백 전진, 백 전진, 백 전진. 그래서 끝으로 갈수록 어때요? 정교하게 이렇게 끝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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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죠. 음. 네, 그래야지 얘가 부력감이 이쁘게 살아요. 음. 자, 우리가 커터 요금을 나중에 몇만 원씩, 어? 나중에 오륙만 원씩 받아야 되잖아. 그죠? 그러려면 테크닉 하나 더 정교하고 정확하게 해줘야 돼요. 자, 하지만 빠르게 해줘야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나중에 살롱에서 어, 실제로 대응하는 건 틀려요. 이건 테크닉인데 모근 쪽에서 쭉 들어가야 될 게 있고 아니면 끝에서 또 들어가야 될 때가 있어요. 그거는 뭐냐면 전략이라는 게 분명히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자, 우리 미선 원장님 같은 경우는 여기가 죽었잖아. 그죠? 자, 그래서 우리 단순히 볼륨을 살리기 위해서 여기를 들어가죠. 그죠? 여기서 예를 들어서. 그러면 어떻게 됐어요? 여기만 푹 살고 여기는 또 죽겠죠.
음.
이제 그게 뭐냐면 zoning법이 나중에 우리가 테크닉을 알고 zoning법을 써야 되는 거예요.